고혼의 든든한 이동기와 평타를 완성시켰는데 과연 대장장이 Daron은 오늘 고혼의 꽃인 좌클릭과 궁극기를 완성시킬 수 있을까? 자, 이제 다음 넣을 힘은 우클릭 스킬인 묶을 속에 영혼혼을 쓴 속혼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영혼을 묶는 속박 스킬인데요. 속혼은 열 블럭 이내에 가장 가까운 적에 뒤로 이동한 후 삼 초 스턴 및 실명을 주고 평타에 이백 퍼센트만큼 데미지를 줍니다. 처음에는 완전 바로 뒤로 이동으로 만들었는데 몬스터들은 반응하네요. 아니, 이게 어떻게 반응하는 거지? 마지막으로 넣을 힘은 궁극기인 끈을 절의 영혼혼인 절혼입니다. 설명은 난도질 공격에 영혼을 담아서 날리는 스킬로 그냥 겁나 강한 원거리 공격입니다. 치명타가 터지면 무려 서른여섯 배의 데미지. 고혼의 궁극기 자체는 꽤 여러가지 후보로 블랙홀, 강한 찌르기, 포탈, 그림자 분신 등이 있었지만 뭔가 사용하기가 다 애매했습니다. 결국 고혼에게 가장 부족했던 리치를 좀 더 채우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고혼은 보스 사냥보다는 피브이피에 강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성능 테스트 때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성능 테스트 하러 가볼까요? 이번 무기는 쉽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암살자 느낌의 친구여서 뭔가 파티클을 이쁘장하게 쓰기보다는 깔끔하고 최소한으로 사용하다 보니 각 스킬에 한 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그리고 영혼을 다루는 컨셉으로 만들다 보니 이름을 정할 때 어찌나 혼이날 혼이 계속 나오네요. 특히 우클릭 때 결속과 혼을 합쳐서 그냥 결혼으로 하려고 했지만 그러면 왠지 자기를 속박할 것 같아서 속혼으로 지었습니다. 솔직히 발음은 결혼이 좋은데.
이번 피브이는 꽤 고전하는 모습으로 보였는데 다음번에 PVP 할 기회가 오면 그때 진정한 고혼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물론 그 제작사 손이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럼 영상에 마음이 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